와, 여러분들 이거 아셨나요? 이 제품은 새로운 디자인의 베개로 완벽한 지지를 제공해주어 게임을 하거나 짧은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눕는 순간 목과 어깨 그리고 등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으며 허리의 떨림이나 압박으로 인한 통증 걱정이 없습니다. 다양한 자세로 사용하기 좋으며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보는 것처럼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이 꺼지지 않도록 두껍고 넓게 되어 있어 체중에 상관없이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허리 부분도 특별히 설계되어 있어 압력을 완화하고 피로를 해소해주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게임을 하다 피곤해지면 쉽게 눕고 바로 잠들 수 있으며 옆으로 자거나 누워서 자는 것도 편리합니다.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되어 있어 마치 젤리처럼 부드럽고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새로운 베개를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